네, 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든 작품총정리 산돼지라는 좀 먹음직스러운 이름이죠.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는 보면은 식민지 지식인이라고 했는데 이 식민지 지식인은 굉장히 독특한 입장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입장이냐면 그 당시에는 신식교육을 받은 사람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소수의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 그 공부한 걸 활용할 수도 있었지만 또 많은 사람들은요, 이 배우는 사람으로서의 책임 의식을 느껴서 우리 그때 시대에 동떨어졌던 우리 때 민족을 구제하고자 하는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데 방향을 모색하긴 하지만 대부분 실패합니다. 어떤 시대적인 한계 때문에 그렇죠. 그 모습을 이 작품의 주인공을 통해서 굉장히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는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읽어야 되고요. 반드시 강의는 문제를 풀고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작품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 작품에서는 가장 중심되는 인물 바로 최원봉이라는 인물이죠. 이 인물은요, 기본적으로 바로 이 아버지와의 관계를 가지는데 아버지는 동학농민운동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 동학농민운동의 사회개혁이라는 유언을 물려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누가 기르냐면은 최주사라는 아버지의 친구가 길러주는데 마찬가지로 이분도 동학농민운동하던 동기예요. 동료입니다. 동료. 그런데 이 최주사라는 분도 죽으면서 이제 누구랑 결혼하라고 유언을 남기냐면은 자기 딸인 영순이랑 원봉이랑 둘이 결혼을 해라 이렇게 유언을 남겨요. 그런데 둘이서 서로 사랑하지를 않습니다. 왜냐면 처음에는요, 이 둘은 남매지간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요 둘이 남매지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영순이는 누구랑 사랑을 하면은 차혁이란 인물과 사랑을 하는데 최원봉은 차혁을 별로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최원봉은요, 정숙이라는 여자랑 연애를 하려고 하는데 이 정숙이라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사랑에 빠져버려요. 자, 그럼 이 최원봉이 이 처한 굉장히 독특한 상황을 좀 보세요. 세 가지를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일단 동학농민운동이라는 이 출생의 비밀을 가지고 또 이 유언을 물려받았지만 이 청년당에 들어가서 활동하면서 사회 개혁하고자 하는 것에 실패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사랑에 실패하는 이런 모습이 사실은 다 모아보면은요, 결국에는 바로 천구백이십 년대 지식인들의 표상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작가가 그런 말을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출제 포인트를 보시면 최원봉에 대한 설명이 있죠. 방금 설명했으니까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둑시합에 담긴 의미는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충분한 내용입니다. 넘어갈 거예요. 자, 등장인물 성격도 마찬가지인데 참고로 말하면 여러분들 이 등장인물의 성격은 절대로 외우지 마세요. 그 이유가, 자, 여러분들이 보는 시험은 소설의 아주 일부만 나오는 거죠. 전체적으로는 저돌적인 성격의 인물이다. 실제로 작품의 제목이 산돼지인 이유가 저돌적인 성격 때문에 그런 거예요. 최원봉의. 하지만 부분에 따라서는 그렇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을 항상 고려를 하고, 실제로 이 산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이미지 파악도 중요하지만 부분적인 분석을 훨씬 더 잘해야만 합니다. 실제 문제 풀 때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볼 건데요. 자, 지금 보기를 보니까 최원봉이 일제강점기 청년 지식인의 전형을 보여준대요. 근데 이 전형은 바로 뭐냐면은 죽을 각오와 강단을 가진 사람. 즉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바로 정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요, 자, 좌절하고 도피한다 라고 했는데 이건 앞에 나왔던 보기 내용과 맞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오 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백이 번 A를 이해해보라 그랬는데 A는 제가 한번 지금 눈으로 한번 살짝 보고 여러분도 봐야겠죠? 자, 지금 이 부분은 지금 꿈꾸는 부분, 몽환적인 환상을 보는 부분인데요. 정답은 바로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원봉의 출생의 비밀, 즉 여기서 지금 아버지가 이제 잡혀가고 어머니가 자기를 낳았던 출생의 비밀아, 비밀과 동학이랑 관련된 가치관이 같이 제시가 되었죠. 그래서 정답이 바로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품을 분석을 해봤는데 이 시나리오든 희곡이든 극문학은 제가 계속 드리는 설명이지만 내용 자체가 복잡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하지만 정확하게 지문을 읽고 풀면은 다 맞출 수 있다는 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